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대구 남구지역 새마을금고 12개월 기준 금리 6.0%를 제공하는 예금 특판 상품입니다. 현재 가입 가능하고 한도 소진 시 마감됩니다. 대구 남구 새마을금고 예금 특판 상품명은 MZ더뱅킹 정기예금이고 가입처는 대구 남구 이천 봉덕 2동 봉덕 3동 새마을금고입니다. 비대면 MZ더뱅킹 어플에서만 가입 가능합니다. 가입 금액은 최소 100만원부터 최대 5천만원 이하까지이고 가입기간은 현재 가입 가능하고 한도 소진 시 마감됩니다. 예금금리는 6.0%, 기본금리 5.7%, 우대금리 0.3%, 12개월 기준입니다. 우대금리 0.3%는 아래 세 가지 기준인데요. 첫 번째, MZ더뱅킹 스마트 알림 서비스 가입 후 1회 이상 로그인 시 플러스 0.1%, 단 기가입 시에는 이예금 가입일로부터 만기일 전일까지 1회 이상 로그인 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 예금 가입 시 만기 자동이체 신청할 경우 플러스 0.1%, 세 번째, MZ더뱅킹을 이용한 이체 실적 6회 이상 시 플러스 0.1%, 우대금리는 만기 해지하는 경우에만 적용됩니다. 이자 지급은 만기 지급식입니다. 가입 방법은 비대면 MZ더뱅킹 어플로만 가입이 가능합니다. 비대면 가입하실 때에는 대구 남구지역, 이천, 봉덕 2동, 봉덕 3동, 새마을금고 지점 검색하신 후 예금금리 6.0%, 기본금리 5.7%, 우대금리 0.3%, 금리 확인하신 후 가입하시면 됩니다. 예금자 보호는 1인당 원금과 이자 포함해 최대 5천만 원까지 가능합니다. 세제 관련하여 일반과세, 세금 우대저축, 비과세 종합저축 가입 가능합니다. 기존 이용지점 새마을금고 입출금 통장이 있으면 예금만 바로 가입이 가능합니다. 예금 특판에 가입하기 위해선 MZ더뱅킹 어플이 있어야 하는데요. 안드로이드는 구글 플레이스토어에서, 아이폰은 앱스토어에서 각각 다운로드 받으신 후 설치하시면 됩니다. 현재 예금 특판 가입 가능한 대구 남구지역 새마을금고 위치 및 연락처 안내드립니다. 이천 새마을금고 본점은 대구 남구 이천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 053-476-2001번입니다. 이천 새마을금고 제1지점은 대구 남구 이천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 053-476-2003번입니다.
봉덕 이동 새마을금고 본점은 대구 남구 봉덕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 0507-1342-1636번입니다. 봉덕 이동 새마을금고 효성지점은 대구 남구 봉덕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 053-471-4389번입니다. 봉덕 이동 새마을금고 연립지점은 대구 남구 봉덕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 053-476-5525번입니다. 봉덕 3동 새마을금고 본점은 대구 남구 봉덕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 053-471-5527번입니다. 봉덕 3동 새마을금고 제1지점은 대구 남구 봉덕 3동에 위치하고 있고 전화번호 053-476-0428번입니다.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